안녕하세요. 저는 Fanshawe College 박준현이라고 합니다. 저희 학교 한국 학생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홈스테이 기숙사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홈스테이는 저희가 신청서를 받고 학생분이 선택을 하시는 질문사항에 따라서 답변지를 받아서 최대한 홈스테이 분들과 매칭이 되는 분들을 매칭해 드리고 있어요. 비용은, 신청 비용은 225불이고 그 다음에 한 달에 지불하시는 금액은 975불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그 다음에 모든 과일이라던가 빨래, 인터넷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고요. 기숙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공립 칼리지다 보니까 가격은 비슷해요. 런던 생활비를 비교를 했었을 때 저희 학교 기숙사가 매우 비싼 편에 속합니다. 토론토 지역이라던가 다른 도시 지역은 기숙사 비용이 저렴하실 수 있겠지만 저희 지역에서는 기숙사 비용이 비싼 편이거든요. 평균적으로 한국 학생분들은 홈스테이에서 2달 정도 지내시면서 숙소를 따로 찾으셔서 나가시는데, 방이 5개 있는 쉐어하우스에 들어가시는 경우에 방 하나를 렌트를 하실 때에는 지금 현재는 375불에서 450불 정도 비용을 지불하고 계시고요. 아무래도 집주인분들도 경쟁이 붙으시다 보니까 요즘에는 전기료 물값, 추가적으로 인터넷도 무료로 제공을 해주시는 집주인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방을 렌트를 하시는 게 비싸지가 않아서 학생분들이 방 하나를 다른 분들과 나눠서 쓰지는 않아요. 방 하나당 한 명씩 지내시고 계시고, two bedroom에서 두 명이 지내셔도 한 분당 평균적으로 내시는 비용은 450에서 550불 정도, 아파트 연도수에 따라서 좀 가격이 달라지시겠지만 그래도 550 이상은 내지는 않고 있고요. 아파트 평균은 18평에서 22평 정도 되고 있어서 학생분들이 세탁시설이 아파트에 들어가 있는 콘도미니엄에서 지내시게 되면 한 분당 550분 정도, 550불 정도 지불하실 거고, 아파트에서 세탁기를 쉐어를 하실 경우에는 평균 450 정도 지불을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좀 나이대에 따라서, 자녀분들 나이대에 따라서, 그리고 자녀분 숫자에 따라서 많이 바뀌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가 한 분이거나 아이가 어린데 두 명 있으시면 one bed에서 지내시는 분들도 있고요. 대신 세탁시설은 집에 보유를 하고 있는 집을 계약을 하시는 걸 많이 원하시는데, 세탁시설이 있는 콘도미니엄 같은 경우에는 한국 분들이 선호하시는 거는 평균 1,500불에서 1,700불 정도 물값 전기로 포함되어 있고요. 거기에 인터넷만 추가하시면 되시는 거고, 그리고 아이들이 좀 초등학생 많이 뛰어노는 연령대를 데리고 있는 자녀분들, 부모님들은 타운하우스를 많이 선호를 하세요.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1,600불부터 2,200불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2,000불 넘어가시는 거는 지어진 지 한 3년 안 된 신축 건물에 들어가시는 거고, 타운하우스와 콘도미니엄 차이는 타운하우스는 추가적으로 전기료 물값을 학생분이 따로 지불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국제학생분들한테 런던시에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건 런던 하이드로에서 low income자분들 크레딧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국제학생분들도 캐나다 안에서는 인컴이 없으시다 보니까 그거를 신청을 하셔서 한 달에 뭐 50에서 70불 정도 크레딧을 받으실 수 있고, 예를 들어서 다음 달에 뭐 빌이 200불 정도가 나왔다. 그럼 거기에서 크레딧 70%를 뺀 나머지 차액 금액만 지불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인 단독 주택을 지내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 간혹 계신데 딱히 추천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초랑 제설을 학생분 스스로가 하셔야 되는 거고, 안 하시게 되면 주변 이웃분들이 신고를 하시기 때문에 24시간 제설을 하셔야 될 경우가 있어요. 근데 굳이 거기에서 지내시길 원하신다면 가격은 뭐 평균 2,000불에서 2,500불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고, 방은 평균 4, 5개 정도 있습니다. 거의 모든 한국 분들이 뭐 아르바이트를 원하시지만 자녀 있으신 분들은 좀 아르바이트를 하시는 게 좀 어려움이 있고요. 아이들 때문에. 싱글 학생분들은 거의 모든 학생분들이 아르바이트 또는 봉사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좀 나눠지는 것 같아요. 내 전공과 상관없는 일을 하고 계시면 아르바이트가 가능하시고요. 내 전공과 관련되어 있는 쪽으로 취업을 하시게 되면 아르바이트라기보다는 봉사활동으로 들어가셔서 인맥을 늘리시는 학생분들이 나눠져 있고요. 예를 들어서 많은 분들이 뭐 쇼핑몰이라던가 뭐 요식업 계열에서 아르바이트를 많이 하고 계신데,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요식업에 팁이 많이 있다 보니까 minimum wage보다는 더 낮게 시작을 하세요. 평균 뭐 9불, 10불에서 시작을 하시지만 추가적으로 팁을 매일매일 가져가시는 게 있다 보니까 뭐 아르바이트를 일주일에 20시간씩 하시는 분들은 평균 뭐 1,300불에서 1,500불 정도는 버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런던에서는 충분히 생활비는 만드실 수가 있는 거죠. 한국 학생분들이 매달 생활비로 쓰시는 게 원화로 100만 원 정도, 아파트 렌트 비용, 그다음에 식재료 그런 걸 포함을 했을 때, 핸드폰 비용까지 포함했을 때 800불에서 1,000불 정도 쓰시거든요. 그러면 아르바이트로 1,000불 이상 버신다라고 하시면 굳이 한국에서 용돈을 안 받으셔도 충분히 지내실 수는 있습니다.
저희 학교 학생분들 서비스들 중에 하나가 이제 교통카드를 제공을 해드린다라는 건데, 교통카드는 학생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학생증 안에 교통카드 칩이 들어가 있고, 학생분들이 수업 시작하는 날로부터 졸업하실 때까지 무료로 무제한으로 캐나다 런던 로컬 버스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유학생활을 할 때는 버스를 평일에는 최소 30분 정도 기다려야 버스가 왔었지만 주말에는 1시간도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 번 놓치면 오랫동안 기다려야 되는데, 지금은 학생분들이 밀집되어 있거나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에는 버스가 5분에서 10분 단위로 계속 로테이션이 돌고 있고요. 그렇지 않은 지역은 20분에 한 대, 아니면 런던에서 조금 외곽으로 떨어진 데는 30분에 한 대씩은 꼭 있고요. 주말에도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고요. 런던의 버스 회사들이 핸드폰 앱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버스가 현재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학생분이 기다리고 있는 정류장에 몇 분 후에 도착을 하는지, 그리고 학생분이 기다리고 있는 정류장에 어떤 버스가 지나가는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버스를 타실 때 5분 이상 기다리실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새벽 1시까지 운영하고 있는 버스들도 있다 보니까 밤에 아르바이트를 하고서도 집에 가실 수 있기도 합니다. 네. 저희 싱글 학생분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아파트에 많이 살고 있으시다 보니까 아파트 촌 쪽에 많이 살고 계세요. 그리고 아파트 촌에는 뭐 식료품도 쉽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서 많이 선호들 하고 계신데, 아파트 촌 같은 경우에는 길 이름으로는 뭐 옥스포드 원더랜드, 그쪽에 코스트코가 있고 대형 중국 마트가 있어서 한국 물품들도 다 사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파트 가격은 아까 설명해 드렸듯이 그 정도로 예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싱글 학생분들 중에서도 학교 주변에서 지내시는 분들도 있어요. 학교 주변은 아파트보다는 하우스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하우스 가격 아까 말씀드렸듯이 방 하나에 350에서 430, 450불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요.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템즈밸리 교육청 산하 학교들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시는데, 학교들이 워낙 많이 있다 보니까 어디에서 지내시든지 도보로 자녀분들이 학교를 가시긴 할 거예요. 근데 요즘에 많이 선호하시는 거는 북동쪽, 그러니까 학교가 동쪽에 있으니까 학교 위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아니면 서쪽이라던가 북서쪽을 생각을 하시는데, 옥스포드 원더랜드도 서쪽 또는 서북쪽으로, 북서쪽으로 생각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북서쪽에서 학교까지 오시는 데는 버스를 한번 갈아타셔야 되는 게 있어서 학교까지 오시는데 평균 40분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북동쪽에서 지내실 경우에는 학교까지 오시는데 버스로 20분 정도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에서 국제학생분들한테 보험을 일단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알기로는 다른 학교에 비해서 보험 coverage가 많고 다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보험 캐나다 전 지역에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가족보험도 인원에 상관없이 1년 단위로 875불에 현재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저희 학교에서 해드리는 거는 치과, 안과 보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치과와 안과 가셔야 되시는 분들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일단 family doctor를 찾는 게 지금 현재 캐나다, 특히 런던, 아마 다른 지역도 동일할 거예요. 외국 국제 학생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family doctor를 찾는 게 많이 어려움이 있는데, 자녀분이 많이 급하게 가셔야 된다라면 emergency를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emergency를 자주 가시다 보면 specialist가 배정을 받고요. 그리고 추후에는 specialist를 contact을 하셔서 병원을 지정하실 수가 있고요. 처음에 family doctor를 못 찾으시게 되면 그냥 emergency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 저희 학교 보험이 emergency 비용도 그다음에 ambulance 비용도 다 커버가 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아프시면 그냥 emergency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런던에 한국 한의사분들이 은근히 많아요. 그리고 보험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되거든요. 그래서 한국어로 서비스를 받고 싶으시면 한의사분들을 찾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저희 쪽에서 자녀분들이 있으신 학생분들이 선호를 하시는 게 인터넷상에도 많이 올라와 있지만 북쪽이죠. 뭐 메이슨빌 쪽, 그다음에 잭챔버스, 스토니크릭, 스토니브룩, 애비루카스 이런 쪽을 많이 선호를 하시는데, 요즘에는 그쪽에 이제 한국 학생 자녀분들이 워낙 많이 있다 보니까 북동 쪽으로 많이 빠지시려고 하기도 하고 북서쪽으로 많이 빠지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학생분들도 요즘에 생각을 하시는 거는 학군보다는 내 아이가 적응을 많이 빨리 해야 되는 거고 영어 실력도 빨리 향상을 해야 되는 거고, 근데 한국 학생이 많으면 많을수록 영어 실력이 더디게 향상이 되다 보니까 그쪽 지역을 피해서 북동쪽이라던가 북서쪽을 많이 선호를 하시려고 하는 케이스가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학교들 같은 경우에도 한국 학생분들이 많은 뭐 elementary라던가 secondary 같은 경우에는 학교 선생님들도 한국 부모님들이 워낙 과외를 시키는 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학교에서 수업을 못 따라가도 선생님이 뒤에서 밀어주는 경우는 없대요. 끌고 나가는 경우는 없고 자녀분들이 어차피 과외를 받을 거니까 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시고, 근데 그렇지 않은 북서쪽이라던가 북동쪽 같은 경우에는 한국 학생분들이 그렇게 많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과외를 시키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또 그쪽으로 많이 가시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많이 이끌어가는 케이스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좀 사교육을 피해서 캐나다를 가시는 거라면 저도 개인적으로는 북동쪽 또는 북서쪽을 추천을 드립니다.
저희 학교 자녀무상교육의 장점은 캐나다 Ontario 컬리지에서 처음으로 시작된 학교죠. 아무래도 경험과 경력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무상교육으로 오시는 학생분들이 어떤 걸 원하시는지, 뭐가 필요하신지, 어떤 걸 생각을 하고 저희 학교로 오시는 건지 알고 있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준비되어 있는 답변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교육청 자체도 무상교육 학생분들을 꺼려하지 않다라는 거. 그래서 템즈밸리 교육청 자체도 무상교육 학생분들을 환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고, 그렇다라고 해서 엄청나게 많은 학생이 느는 건 아니지만 학생분들 입에 한 번씩 계속 올라오는 학교가 저희 학교죠. 오시고 싶어 하시는 학교도 저희 학교고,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런던시 자체가 교육도시이다 보니까 학생분들이 자녀분을 위해서 선택을 할 수 있는 학교가 매우 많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각 반에 한국 학생들이 많이 없다라는 거. 그렇다고 해서 너무 없으면 자녀분들도 처음에 적응하는 게 힘드니까 그렇게 없는 건 아니고요. 없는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 한국 분들이 한 6에서 8분, 많으면 뭐 40, 50명 있는 학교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디 학교를 선택을 하시던지 자녀분들도 같이 적응을 할 수가 있고, 애프터 스쿨도 항상 추천을 드리는데 자녀분들을 처음에 한 6개월 정도 애프터 스쿨을 넣으시면서 영어 향상도 되고 선생님들과 좀 더 친분을 쌓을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저희 학교에서 어학을 하시는 부모님 학생들도 자녀분들을 꼭 3시 반에 픽업을 해야 된다는 부담감을 좀 내려놓으시고 학교를 믿고 학교에 남으셔서 다른 나라 학생들이랑 좀 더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하시면서 영어를 향상시키는 거를 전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것들이 일단은 저희 학교는 예전부터 진행되어 왔고 그게 점점 단단해지다 보니까 학생분들이 오셨을 때 불만사항도 없으시고 학교 정책도 make sense 하니까 학생분들 잘 따라오셔서 편하게 공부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우리 에듀케이션이랑 저희 학교와의 관계는 제가 알기로는 8년 이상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저희 학교를 위해서 많이 홍보도 해주셨고 학생들한테 제대로 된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해주시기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유학원이랑과의 관계도 돈독해지고 점점 단단해지기도 하고요. 캐나다만 전문으로 하시다 보니까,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캐나다만 학생분들한테 정보를 전달하시다 보니까 제일 정확한 정보를 많이 갖고 계시지 않은 유학원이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고, 비자를 생각을 해봐도 저희 학교에 오시는 분들 중에 우리 유학원에서 아직 비자를 거절받으신 분들도 없어서 저희 학교 학생분들이 저한테는 직접 물어보죠. 아, 우리 유학원에 상담을 받았는데 괜찮은 유학원인가요? 하고 말씀하셨을 때 저는 항상 믿고 진행해도 되는 유학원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